오늘도 이제 교보문고 가서 책 한 10권을 집었는데 금액이 만만치 않아서 그중 반은 지불을 하고 들고 오고 반은 속독으로 읽었는데, 그 중에 하나 잡은 게 이제 원전에 관한 내용인데 너무나도 좀 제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이 책을 읽고. 모든 발전소는 뭔가를 가지고 열을 내고 그 열로 물을 데워 수증기를 만들고 그 수증기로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만든다. 열을 내는 뭔가가 석탄이나 석유나 LNG 등 화석연료이면 화력발전소이고 우라늄 등의 핵분열이면 원자력 발전소, 물의 성분이 수소의 핵융합이면 핵융합 발전소이다. 원자력 발전소는 핵분열을 하여 엄청난 열과 방사선을 내뿜고 있는 핵연료에 물을 보내 데우면서 동시에 핵연료는 식힌다. 이 데워진 물을 방금 핵연료를 지나왔으니까 방사능 범벅이다. 그래서 취급이 어려우니까 가압수형의 경우에는 이 물로 증기를 만들지 않고 그림 1과 같은 열교환기를 거쳐 다른 깨끗한 물을 데워 수증기를 만든다. 그리고 이 깨끗한 수증기로 발전기를 돌린다. 방사능 범벅 오염된 물은 다시 핵연료로 돌아가 자신은 데워지고 핵연료를 식히는 과정을 되풀이한다. 이것이 가압수형 원전의 원리다. 반면 비등수형 원전에서는 가압수형과 달리 방사능 범벅인 이 데워진 물로 직접 수증기를 만들어 발전기를 돌린다. 이것이 가압수형과 비등수형의 기술적인 차이고 근본적인 차이다. 어쨌든 두 가지 다 이런 그 방사능이 나온다라는 얘기죠. 1979년 중대 사고가 났지만 사람이 죽기는커녕 부상자도 없고 환경 파괴가 전혀 없었던 미국의 TMI 원전 50여 년 전부터 시작하여 필요한 전기 75%를 원전에서 뽑았으면서 사고 한 번 없는 프랑스의 모든 원전 1970년대에 시작하여 한국 경제 부흥의 견인차 역할을 해오면서 역시 사고 한 번 없는 한국의 원전, 이 모두가 가압수형 원전이다. 우리나라에 비등수형 원전은 없고 특수원전인 중수로형 원전이 사기가 있다. 그냥 쉽게 이렇게 말하면 된다. 가압수형 원전은 60여 년부터 시작하여 이제 전세계 300기 이상이 가동 중인데 사람이 다치거나 환경을 파괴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반면 1986년 끔찍한 원전 사고를 냈던 구소련 체르노빌 원전과 2011년 역시 비극적인 사고를 낸 후쿠시마 원전은 비등 수형 원전이다. 그래서 마치 이제 특히 끝으로 갈수록 탈원전은 국정문란이다. 이제 탈원전 주장하는 사람을 이제 가만히 뭐 능지처참해야 된다는 뜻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한국형 원전은 설령 사고가 나더라도 방사능이 대기로 나오지 않아 인명피해와 환경 파괴가 전혀 없다. 이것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이 글을 쓰신 분이. 한국형 원전에서 미세먼지와 온실가스가 조금도 발생하지 않는다. 한국형 원전은 성능과 가격 등 수출 경쟁력이 미국, 일본, 프랑스를 압도한다. 탈원전 정책은 하루빨리 취소되어야 한다.
아, 요거 이 책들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프로폴리스 1200% 넘게 달성했고요. 감사드립니다. 예, 많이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 보시면 월성 벌써 2015년 10월 31일, 벌써 이렇게 상당히 오래전인데 월성 원전 반사 내 주민들이 피폭됐다. 아까 그분이 말한 거랑 전혀 다르잖아요. 월성 원전이 소재한 경주시 영남면 주민들이 몸속에서 방사선 물질이 100% 100% 100% 검출됐다. 그러니까 이분이 아까 전에 그런 책을 쓰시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 가족 모든 분들이 여기서 물도 마시고 수영도 하고 원자로 안에서 좀 이렇게 캠핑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 뭐 이제 나오면 월성에서 30km 거리를 두고 있는 경주 시내 주민의 몸속에서도 삼중수소가 18%나 검출됐다. 시내권 주민 125명이 소변검사에서 23명이 삼중수소 피폭으로 나타난 것이다. 이 또한 경주 지역 사회에 파장을 일으키며 피폭 경로를 두고 많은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그러는데, 자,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최근 이 월성이라는 영화가 이제 방영이 되는데 거기서 이제 할머니 한 분이 나오는데, 자신은 살만치 살았기 때문에 70이 넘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이제 태어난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월성 원전 반경 30km까지 삼중수소 피폭. 뭐 이런 어떤 원전을 하면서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는 사람들이야 그냥 멀리서 떨어져서 살면서 이 인근 주민이 어떻게 되든 나몰라라 하고 자신들의 부만 떵떵거리면서 살면 되는데 이건 아니라 이거죠. 이분들이 꼭 월성이라는 영화를 봤으면 좋겠고, 이거 시간과 예산 부족한 연구라 그러는데 연구가 덜 됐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렇다면은 여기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모든 그런 재앙들 이런 것이 아무런 뭐 역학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넘어갈 수 있는 일인가? 그것은 아니라 이거죠. 자, 어쨌든 <clears throat> 여기서 그냥 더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은데, 상당히 우리가 제가 판도라라는 원전사고 영화도 봤지만, 다 같은 국민이고, 소수니까 희생당해도 된다 이런 거는 좀 이 나라를 자꾸 등지게 만드는 그런 처사다. 또 세월호 또 그 피해자 가족 한 분이 또 자살을 하셨다 그러는데 다 그냥 남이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 이렇게 생활하면은 상당히 이제 좀 문제가 커진다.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하여튼 제가 분노를 하면서 읽었던 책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소개를 했습니다.